여러분 안녕하세요. 뭐든지 읽어주는남자 뭐읽남입니다. 오늘도 빠르게 하루 동안 있었던 뉴스를 읽어드릴게요. 올해 넷플릭스의 최대 야심작으로 불리는 수리남이 구 일에 공개가 됐는데요. 수리남은 추석에 선보일 예정이었던 작품들 중 많은 기대를 모았던 작품입니다. 제작비가 삼백오십억에 오징어 게임보다 백억 원을 더 사용한 정도라 스케일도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가 작년 추석 시즌에 오징어 게임을 선보였었는데 이번 추석 시즌엔 수리남을 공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넷플릭스가 가입자 이탈이 가속화되며 더 이상 볼 컨텐츠가 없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발표한 수리남이 그런 이미지를 바꿔줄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수리남에 출연하는 배우들도 화제인데요. 황정민, 하정우, 박해수, 조우진, 유연석, 대만 배우 장첸까지 가세했다고 하네요. 배우들만 봐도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포진해 흥행이 보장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넷플릭스가 수리남 영화를 통해 다시 전성기를 되찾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십이인사이츠에서 향후 십 년 뒤 세상을 바꿔놓을 기술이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요. 십 년 뒤 세상을 바꾸게 될 새로운 기술은 무엇이 있을까요? 총 아홉 개의 기술을 소개했는데요. 그 내용으로는 상용 양자센서, 인공지능 감사, 두뇌 컴퓨터 접속, 합성 다이아몬드, 개인의 데이터 소유, 세포 코딩, 뉴로모픽 컴퓨팅, 탈중앙화 상거래, 비밀번호 없는 인증, 이렇게 아홉 가지였습니다. 상용 양자 센서는 양자 역학적 특성을 센서에 접목해서 환경의 아주 작은 변화도 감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기존보다 수천 배는 더 정확하기도 하다고 하네요. 인공지능 감사는 사이버 공격 등의 위험 요소를 데이터 조사를 통해 잡아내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두뇌 컴퓨터 접속 기술은 생각만으로 단어를 입력하거나 로봇팔을 움직이는 등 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기술 발전으로 외과 수술 없이도 뇌의 신호를 전달하는 전극을 부착할 수 있게 되어서 이 기술 상용화가 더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합성 다이아몬드는 말 그대로 기술을 이용해서 다이아몬드를 생성해내는 것입니다. 개인의 데이터 소유는 고객 데이터를 탈중앙화 기술인 블록체인을 통해서 개인에게 돌려주는 것이라고 하네요. 세포 코딩은 성체세포를 유도 만능 줄기세포로 되돌리는 등 인간 유전자 프로그램을 reprogramming해서 세포치료 비용을 낮추고 환자 맞춤형 치료법도 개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뉴로모픽 컴퓨팅은 사람의 뇌를 모방해서 저전력으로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탈중앙화 상거래는 블록체인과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중개인 없이 소비자와 판매자가 직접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라고 하네요. 비밀번호 없는 인증은 기존의 지문인식, 얼굴인식 등 다양한 인증 방식을 넘어서 보이지 않는 다양한 인증 방식을 도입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노트북에 로그인할 때 내 이름만 입력해도 보안 시스템이 사용자 스마트폰의 보안키를 통해 자동으로 신원을 검증해 로그인이 되도록 하는 이런 편리한 인증 시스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드론 한 대만으로 이백 명이 세 시간 동안 수색하는 범위를 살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드론이 생활에서 쓰임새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건을 배달하기도 하고 라이트쇼를 통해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하고 있죠. 최근엔 드론을 이동수단으로도 이동하려, 이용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기도 한데요. 도심 항공교통이라는 형태로 말이죠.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아마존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에서는 물류센터에서 멀지 않은 곳들의 경우 드론을 이용해 소포를 삼십 분 안에 배달하는 서비스를 실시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인데 아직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안전에 대한 우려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 시험 비행에서 추락사고도 몇 차례 있었다고 합니다. 드론이 충분하게 안정성을 검증받고 난 후 실생활 다양한 분야에서 편리함을 제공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삼성이 폴더블 폰을 이을 폰으로 롤러블 폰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삼성전자가 최근 국내와 미국, 유럽 특허청에 롤러블 스마트폰에 대한 특허를 여러 출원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디스플레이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최대로 펼치면 디스플레이 넓이가 삼십 퍼센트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수직과 좌우로 확장할 수 있는 두 가지 스마트폰 형태에 대한 특허 출원이라고 하네요. 폴더블 폰으로 삼성전자가 주목을 받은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벌써 새로운 형식의 폰도 개발 중이라니 시대가 점점 빨리 변하는 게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삼성의 롤러블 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레벨 쓰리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온다고 합니다. 제네시스가 사 분기 출시 예정인 대형 세단 지 구십 연식 변경 모델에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레벨 쓰리는 조건부 자동화 단계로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운전자가 운전대를 잡지 않고 육십 킬로미터까지 자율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하네요. 운전자는 기능 고장이나 한계 상황 등 비상시에만 개입하면 된다고 합니다.
스페인 프리메라 리그에서 네 골을 허용하며 완패한 골키퍼가 찬사를 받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팬을 위해 그라운드를 전력으로 질주해 도움을 주어서라고 하는데요. 경기 종료 십 분 전쯤 관중석의 한 팬이 심장마비 증세로 쓰러졌다고 합니다. 그러자 골키퍼가 벤치 쪽에서 가져온 자동 심장 충격기를 관중석을 향해서 던졌다고 하는데요. 해당 팬은 의식을 되찾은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영국 매체는 그가 생명을 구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 그의 빠른 판단이 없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것이라며 모든 영웅이 망토를 두르는 것은 아니고 이 영웅은 골키퍼 장갑을 꼈다라는 기사를 썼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이 사백팔십삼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물리적 피해는 백삼십사조 원 정도라고 하고요. 경제 손실액이 삼백사십구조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전쟁이 지속될수록 복구 및 재건 비용은 늘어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유 집행위원회 위원장은 우크라이나는 민주주의와 우리의 공통가치를 위해 싸우고 있다며 주택과 주요 시설 수리를 포함해 가장 시급한 필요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 중이며 국가 재건을 위해 우크라이나와 함께 모든 단계를 밟을 것이라고 각오를 다졌다고 하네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번 주에 대면 회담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러시아와 반미 공조를 고려한 움직임이라고 하는데요. 두 나라 간 전략적 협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세 번째 연임이 확실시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 십일월에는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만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자포리자 원전의 가동이 전면 중단됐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원자로를 안전상태인 냉온 정지 상태로 돌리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냉각장치를 가동할 외부 전력이 포격으로 끊기게 되면 원자로가 가열돼 방사성 물질의 누출 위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서도 자포리자 원전의 가동이 현실적으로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했다고 하고요. 비상수단으로 디젤 발전기가 내부에 있지만 그 디젤 발전기의 연료도 십 일간 사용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파푸아뉴기니에서 규모 칠 점 육 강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금강도시인 와우에서 산사태가 나면서 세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진앙 근처가 인구가 적고 흩어져 사는 데다 큰 건물이 없어서 심각한 수준의 피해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파푸아뉴기니는 호주 북동부 뉴기니 섬의 동부에 있고요. 국토 면적은 남한의 사 점 오 배이며 인구는 약 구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뇌졸중이 불면증과 관계가 깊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뇌졸중 위험이 수면에 어려움을 겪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불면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훨씬 높았다는 건데요. 특히 젊은 사람이 불면증이 있는 경우 그 위험은 더 높아졌다고 하네요. 불면증에 수면 무호흡증까지 있으면 위험은 더 커진다고 하는데요. 이런 증상들이 의심된다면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 상황을 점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수면 장애 치료를 통해 증세가 호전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몸무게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오늘의 뭐읽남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주말이어서 공모주 청약 일정과 부동산 청약 일정이 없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